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상담가 도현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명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도현입니다. 여러분들은 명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흔히들 우리가 거리에서 사주 카페, 철학관 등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명리는 우리 실생활에서 심심치 않게 접할 수가 있죠. 아직은 우리가 사주팔자 하면 점이나 미신 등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명리는 음양오행, 즉 자연의 이치를 원리로 파생된 동양의 철학입니다. 이렇게 말하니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명리는 그리 어려운 학문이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사, 주, 팔, 자는 태어날 때의 생, 년, 월, 일, 시의 하늘의 기운 네 글자와 땅의 기운 네 글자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서 잉태가 되어 10달을 키워져서 세상에 나올 때 가장 처음 느끼는 게 있겠죠? 태어난 당시의 기운, 보통 우리가 살면서 계절이 변하면서 낮과 밤이 바뀌면서 느끼는 기운들이 있잖아요. 여름은 따뜻하고 겨울은 춥고 이런 기운들이 쉴 새 없이 순환한다는 거죠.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당시 그 기운을 딱 받고 태어나는 거죠. 세상에 나와서 처음으로 느끼는 기운인데 얼마나 강렬하게 느끼겠어요. 이렇게 이해해 보시면 생년월일시가 얼마나 중요한지 대충 감이 오실까요? 아직도 어렵게 느껴지신다고요? 네, 저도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앞으로 최대한 알기 쉽고 재밌게 컨텐츠를 제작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많은 응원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도현이었습니다.